자, 마지막 이제 영작 문제 한번 가보도록 합시다. 어, 일단 영작하는 것도 구문의 이해가 필요하고 우리가 구문 독해를 하는 이유가 어, 능동적인 영작력을 키우려고 하는 목적도 있거든. 일단 문장의 형태나 폼을 알아야지 우리가 능동적으로 문장을 만들 수가 있으니까. 자, 그 점을 참고해갖고 한번 가보도록 할게. <clears throat> 자, 문장을 일단 우리나라 말 문장을 보면은 주어가 어디고 동사가 뭐고 이런 것들이 기본적으로 파악이 돼야 돼. 그리고 기본적으로 가목적어, 진목적어를 사용한다, 사용하라 그랬으니까 직목적어가 아니고 진목적어지. 못하네. 진목적어를 쓰라 그랬으니까 그 형태가 뭐가 되는지도 역시나 이해할 수 있어야 돼. 자, 그러면 일단 음, you, 너라는 주어가 나와 있으니까 you부터 시작을 해야겠네. 그 다음에 알게 될 거래. 그럼 여기서 지금 보면 알다라는 표현이 find라는 동사가 나와 있는 거지. 근데 될 것이다라고 그랬다는 것은 미래 시제니까 find 조동 아 find 일반 동사 앞에 will이라는 조동사를 붙여야 되고 이제 여기서 구문을 하나를 이해해야 되는데 그게 바로 뭐냐? find가 가목적어, 진목적어로 쓰인 경우, 이렇게 오타가 많냐? 가목적어, 진목적어로 쓰이는 경우 그 형태는 일단 it 나오고 그 다음에 아 이걸 밑에다가 한번 적어볼까? 어, find 나오고 가목적어 it이 나오고 그 다음에 목적 보어인 형용사 형용사 뭐야? 형용사나 명사 나오고 그 다음에 to부정사나 또는 ing나 또는 that절 뭐 이런 것들이 진목적어 자리에 나온다는 거지. 자, 일단 그러면은 여기에 나오는 형용사 명사가 목적 보어 역할을 하거든. 그래서 해석이 선생님이 요걸 편의상 형용사 명사를 A라고 놓고 여기 진목적어를 B라고 놓으면은 해석이 어떻게 되느냐? B 하는 것이 A라는 것을 알게 되다. 보통 이렇게 해석이 되거든. 여기에 해당되는 말들을 찾아보는 거야. 자, 뭐 하는 것이 뭐라는 것을 알게 된다. 애완동물과 함께 사는 것이. 그러니까 이 부분이 진목적어가 된다는 얘기지. 그 다음에 도움이 된다. 요게 그러면은 여기 형용사 명사로 나와야 되는 A 자리, 즉 목적 보어라는 것을 알게 되는 거야. 그러면 도움이 되는부터 먼저 써줘야겠지. 그러면 도움이 되는이라는 단어가 helpful 형용사 형태로 나오고 그 다음에 이제 to부정사나 ing냐 that절이냐 이걸 찾아야 되는데 애완동물과 함께 사는 것이라는 얘기는 살다라는 동사를 가지고 지금 목적어를 만들라는 얘기니까 to부정사나 ing를 가지고 만들어야겠네.
동사로 목적어를 만드는 방식은 to부정사 ing가 있지. 그러면 지금 열 단어를 쓰라 했으니까 단어의 수에 맞춰서 만들어줘야 돼. 일단 선생님은 열 단어가 되려면 to부정사가 들어가는 게 좋을 것 같은데 일단 to, 그 다음에 사는 것이 했으니까 live. 그럼 이제 나머지 애완동물과 함께라는 표현을 쓰면 돼. 자, 애완동물이라는 단어 알 테고 뭐뭐와 함께라는 단어 알 텐데 뭐뭐와 함께가 전치사니까 전치사는 명사 앞에 와야 되거든. 그러니까 with가 나오는 거고 그 다음에 애완동물, 어, pet. 그러면 하나, 둘, 셋, 넷, 다, 여, 일곱, 여덟, 아홉, 열. 이렇게 열 단어 이렇게 하고 답이 완성이 되네. 그러니까 구문 독해를 하는 게 영작에도 도움이 된다는 얘기가 뭐냐. 이런 식으로 구문을 이해를 해야지 너희들이 이 문제를 풀 수 있다는 얘기야. 그러니까 이 구문을 가져가야 돼. 그래서 우리가 이런 형태가 나왔을 때 그때그때 영작을 할 수 있다는 거지. 자, 이렇게 풀고. 그 다음에 이십이 번 우리 반의 전학생들은 잘 적응하는 듯 보인다. 여기서 핵심은 뭐겠어? 뭐뭐인 듯 보인다. seem to 동사 원형 나오는 형태를 얘기하는 거겠지. 그럼 seem to가 동사 자리에 가야 되니까 우리 반의 전학생부터 먼저 시작해야겠네. Our new student. 아, classmate. Classmate. 그러니까 우리 반의 새 전학생은 seem to 뭐뭐인 듯 보입니다. 뭐인 듯? 적응하고 있는 듯 보인다. 그럼 적응하다를 뒤에다가 붙여야 되는데 적응하고 있다라 그래서 뭐뭐 하고 있다는 얘기는 그렇지, 진행형 시제를 넣어주라는 얘기야. 이게 문제를 하나 더 복잡하게 만든 거네. 그럼 진행형 시제는 어떻게 만드냐? be동사 플러스 ing 이렇게 되는 거겠지. to가 to부정사의 to니까 뒤에 동사 원형 be동사가 나오는 잘 적응하고 있는 듯 보입니다. 그럼 잘 마지막으로 붙여준다. 음, 그렇지? 그 다음에 심장의 주요 기능은 신체 모든 부분에 산소를 전달하는 것이다. 일단 이거를 영작하려면 이 형태를 알아야 돼. A of B 형태, 해석이 B의 A라는 의미가 돼. 그러니까 심장의 주요 기능 했으니까 주요 기능 먼저 나오고 of 심장이라는 표현이 나와야 된다는 얘기야. 그 다음에 두 번째로 우리가 알아둬야 될 거는 무엇 무엇을 뭐뭐로 전달하다라는 표현인데 무엇 무엇을 뭐뭐로 전달하다라는 의미는 deliver A to B 형태로 나온다. 그리고 A를 B에 전달.
자, 요 두 가지가 핵심이 되겠네. 자, 그럼 주어부터 한번 시작해보자. 주요 기능은 그랬으니까 the main 기능이라는 단어로 지금 나와 있는 게 function이 되겠네. of 심장에 그랬으니까 the heart. 그러면 여기까지 뭐가 완성이 되는 거야? 주어가 완성이 되는 거다. 어? 아, 기능이 지금 function이 없네. 미안. job이라는 단어를 써야겠구나. 아니, function도 어, 기능이라는 의미가 있어. 틀렸다고 선생님 욕하지 말고. 어, 그다음에 the main job of the heart 여기까지가 주어. 그다음에 전달하는 것입니다. 아, 뭐뭐 하는 것이다가 있으니까 구문을 하나 더 이해해야 되는구나. 어, 전달하다라는 동사를 뭐뭐 하는 것이다라는 의미의 보어로 만들고 있으니까 동사의 보어 형태는 어떻게 만든다? 두 가지 방법이 있어. to부정사로 하든가 동명사로 하든가. 자, 그러면은 아, 미안. to부정사나 동명사랑 앞에는 당연히 be동사가 나와야 되고, 자, 그리고 be동사 다음에 to부정사나 동명사가 나오는 형태가 보어 형태가 되지. 그러니까 일단 be동사가 동사 부분에 먼저 나오고 그 다음에 to부정사냐 동명사냐를 결정해야 되는데 주어진 단어만 사용하라 그랬으니까 주어진 단어에 요 to는 여기 deliver A to B 할 때 쓰이는 전치사 to니까 이거 빼고 그 다음에 주어가 없네. 그래, 그러면은 deli 아, 주어가 없대. to가 없으니까 delivering 이런 식으로 해갖고 보어를 만들어주는 게 핵심이네. 아, 이렇게 보어를 만들어주고 그 다음에 우리가 해야 될 일은 저 형태를 만들어주면 되겠지? A to B 형태. 지금 보니까 어, 산소를 그랬으니까 oxygen, 그다음에 to 어디로? 신체 모든 부분에. 자, 이것도 역시나 A of B 형태로 써주면 되겠지. 그러면은 모든 부분이 먼저 나와야 되고 of 그다음에 신체라는 the body 들어가주면 되겠네. 아, the는 더 이상 쓸 수 없으니까 your body가 되겠구나. 미안, 선생님도 좀 즉석에서 문제를 풀다 보니까 단어 이거 확인이 제대로 안 되네. 그러면은 여기 주어진 단어만 이용해 갖고 문장을 만들면 이렇게 만들면 되겠지. 심장의 주요 기능은 전달하는 것이다. 산소를 신체 모든 부분에. 오케이. 자, 그 다음에.
이십사 번으로 넘어가 보도록 합시다. 자, 나는 빗속에서 걷는 것이 불쾌하다고 생각했다. 자, 요거는 요걸 알아야겠네. 자, 뭐뭇이 뭐뭐라고 생각하다라는 표현이지. 일단 빗속에서 걷는 것이가 그렇지, 진목적어. 불쾌한 요게 목적 보어. 그다음에 생각하다 동사. 그러면 생각하다라는 동사는 여러 가지가 있는데 여기서는 지금 think 줬으니까 think로 만들어 보자고. think 가목적. 그 다음에 형용사나 명사 나와야 된다고 아까 전에 앞에서 했었지. 걔가 정식 문장 성분의 이름은 목적 보어야. 목적 보어 형태가 형용사나 명사 형태로 나와야 되고 그 다음에 진목적어니까 아까도 썼지만은 to부정사가 나오든 뭐 동명사가 나오든 뭐 that절이 나오든 뭐 이런 식으로 완성이 돼야 될 거야. 자, 이게 핵심이야. 일단 나는 했으니까 I, 그 다음에 thought 가목적어 쓰고 그 다음에 목적보 불쾌하다고 그랬으니까 불쾌한을 써주면 되겠지? unpleasant. 그 다음에 또 총 단어를 여덟 단어 줬으니까 일단 이번엔 한번 아이엔지로 써볼까? 자, 워킹. 그 다음에 이제 빗속에서 in the rain. 자, 그러면은 숫자 맞는지 하나, 둘, 셋, 넷, 다, 여, 일곱, 여덟, 오케이. 이렇게 만들어주면 되겠지. 아, 여기 있는 게 다 오타가 났구나. 가목적어, 진목적어. 이렇게 해서 완성시키면 된다. 그 다음에 어, 이십오 번 대부분의 부모님들은 그들의 자녀들이 독립적으로 생각하는 방법을 배우기를 원한다. 아하, 요거는 이런 구문을 알아야겠네. 동사 자리에 want 나옴으로써 해갖고 want, 그 다음에 목적어, 그 다음에 목적 보어가 나오는데 여기서 핵심은 이 목적 보어가 to부정사로 나온다는 게 핵심이야. 편의상 이 목적어를 A라고 놓고 목적 보어를 B라고 한번 놔본다면은 이러한 구문은 어떤 식으로 해석이 되느냐? A가 B 하기를 원하다. 당연히 이 앞에는 주어가 있어야 돼. 주어까지 둔다면은 주어는 또는 주어가 이런 식으로. 그래서 주어는 A가 B 하기를 원한다. 그러면은 확인되지? 대부분의 부모님들은 주어, 그 다음에 원한다, want 동사, 그 다음 누가? 그들의 자녀들이 목적어, 그 다음에 독립적으로 생각하는 방법을 배우기를 이게 목적 보어 to부정사로 나와야 된다는 얘기지. 이런 식으로 구문을 이해하면은 문장이 좀 더 간단화되고 눈에 보이지, 그 폼이. 그거를 이해해야 된다는 얘기야, 선생님 얘기. 자, 그러면 일단 대부분의 부모님들은 most parents 이렇게 먼저 시작을 하고 그 다음에 원한다 want, 그다음 목적어 그들의 자녀들이니까 their children. 그 다음에 이제 to 쓰고 독립적으로 생각하는 방법을 배우기를 원한다 그랬으니까 배우다가 들어가야겠지. learn. 자, 배우다라는 learn은 무엇 무엇을 배우다라는 타동사야. 지금 보면은 독립적으로 생각하는 방법을 했으니까 이 방법이 배우다의 또 목적어 역할을 하는 거야. 뭐뭐 하는 방법이 how to. 그 다음에 동사 원형 think. 그러면 생각하는 방법을 배우기를까지 나온 거고 마지막으로 독립적으로라는 부사 마지막에 적어주면 되겠네. 아, 열한 단 하나, 둘, 셋, 넷, 다, 여, 일곱, 여덟, 아홉, 열, 열하나. 오케이. 그리고 to부정사가 지금 목적 보어로 나온다는 게 핵심이었고 열한 단어를 쓰라는 얘기는 to를 추가하라는 의미였었네. 자, 이렇게 해갖고 어, 영작 문제 다섯 개 한번 풀어봤어. 이따가 네 시에 커트라인 구십이 점으로 재시험이 있으니까 시간 맞춰갖고 잘 오도록 하고 공부 열심히 한 다음에 이따 만나도록 합시다. 끝.